자, 뭐 가장 좋은 것은, 자, 여기 보시면 이 집단의 개체를 모두 조사하는 전수조사를 통해서 얻은 값을 이론적으로 참값이라고 판단하고, 이러한 조사를 통해서 얻어진 자료는 뭐 가공 과정을 거쳐서 네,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통계 해석이라고 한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나온 것처럼 네, 전수조사입니다. 전수조사. 전수조사가 뭘까요? 전체 수를 다 조사한다는 말이죠. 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과연 전체는 어디까지를 우리가 전체로 볼 것이며 그거를 다 할 수 있는가 없는가 현실적으로. 네. 그래서 좀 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TV에서 여론조사, 뭐 선거철이나 이럴 때 뭐 국내도 그렇고 해외도 그렇고 뭐 대통령 지지율 뭐 이런 것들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과연 저게 나는 내 의견을 말하지 않았는데 왜 저게 전체 국민의 의견인 것처럼 나올까? 이렇게 생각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시간에 우리나라의 여성 인구는 몇 명일까요? 알 수 있을까요? 정확하게? 네, 모르죠. 왜 그럴까요? 지금 이 시간에도 여자아이가 태어날 수도 있고, 또는 뭐 갑자기 사고로 뭐 아픈 분이 돌아가신다거나, 그러면 제가 말하는 이 1초 사이에도 누군가는 태어나고 누군가는 네, 세상을 떠나서 인구의 플러스 마이너스가 생기겠죠. 그게 뭐 여성이든 남성이든 뭐 청소년이든. 네. 그래서 우리가 딱 이 시점에 아, 내가 어떤 대상을 조사해야 되겠다 라고 말해봐야 그거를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힘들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대통령 선거할 때도 우리나라 투표율이 100%가 나오나요? 안 나오죠. 네, 뭐 어디 휴가를 가시거나 뭐 그냥 집에서 쉬거나, 네, 내가 기권하는 것도 유권자의 네, 권리이기 때문에 하지 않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체를 다 조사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 통계 부분 뒤에 보시면, 그래서 아까 나왔던 것처럼 우리가 뭐를 한다? 표본을 만든다는 거죠. 표본. 네. 가령 통계를 공부하는 서울에 있는 사람들 중에 여러분들이 네, 하나의 표본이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뭐 통계의 어떤 부분을 알고 싶다. 그러면 그것들의 의견의 대표성을 모아서 네, 하나의 의견으로 우리가 제출을 하는 거죠. 네, 여론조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전국에 있는 한 성인 남녀 한 10,000명 정도를 대상으로 항상 실시가 되죠. 네, 그럼 그런 부분 보시면 뭐 신뢰도가 몇 프로, 뭐 기간은 뭐 언제부터 언제까지 조사를 해서 뭐 이렇게 나온 데이터다라는 설명이 항상 끝에 구석에 조그맣게 써 있습니다. 네, 그럼 그 내용을 보고 아, 내가 저 내용이 믿을 만한 결과냐 아니냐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근데 이런 내용이 전혀 나와 있지 않다면 반대로 의심해 볼 수 있겠죠. 저거는 몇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일까? 언제부터 언제까지 모은 자료지? 이런 생각을 우리가 이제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전수조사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전체 집단을 다 아우르는 것이 아니고 그 중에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시간, 뭐 물리적인 금액, 뭐 이런 거를 생각했을 때 표본을 선택을 해서 그 표본들만 전부 딱 조사를 했다. 이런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부분에서 헷갈리게 하는 보기들이 있기 때문에 가령 뭐 이제 뭐 대한민국 여성 전체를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실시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 틀린 답이 되겠죠. 그거는 틀린 보기가 되겠으니까 그런 내용도 알고 계시면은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